소원을 빈 한 쿠키가 있어요. 소원을 이루어주는 꿈의 마녀는 그 쿠키의 바람대로 영원히 계속되는 즐겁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과자로 구원했어요. 이제 널리 사랑받는 우리의 친구들을 쿠키 왕국으로 초대하려고 하는데요. 그 특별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어나세요. 마녀가 쫓아와요.
정성껏 구운 쿠키가 도망을 치다니! 잡히기만 해봐라! 이 독이 든 사과로 잡집어 주겠다!
여긴 마녀의 집?
여기야, 용감한 쿠키. 우리 같이 도망치자. 하늘을 날아 네버랜드로 떠나는 거야.
헉, 쿠키가 하늘을 날 수 있어? 난 몰랐어.
응, 날 수 있다고 믿기만 하면 돼.
이놈들!
<laughs> 바보 같은 마녀! 우린 날아갈 거라고.
우와, 내가 날고 있잖아. <laughs> 신난다. 이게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 뭐야, 꿈이잖아. 아, 책 때문이구나. 마법 동화를 읽다가 잠들었더니 꿈을 꿨나 봐. 마녀가 돌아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하지만 정말 멋진 꿈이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으아! 하늘에 쿠키가 떠 있어? 넌 누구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너무 놀라지 않아도 돼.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닌걸. 난 크림 유니콘 쿠키. 웃음과 즐거운 추억이 만들어지는 곳이라면 언제든 쿠키들과 함께 있었어. 모든 이야기가 놀이공원이 된다면 얼마나 멋질까? 쿠키들이 그곳에 찾아와 밤새 웃으며 즐겁게 놀아준다면.
응. 내가 아직도 꿈을 꾸는 건가?
이게 뭐지? 처음 보는 문이 생겼잖아.
안녕, 용감한 쿠키. 꿈의 세계 입구에 온 걸 환영해.
또 나타났구나. 네가 이걸 만든 거야?
아니, 이건 쿠키들의 마음이 불러낸 꿈의 세상의 조각이야. 어젯밤 소원을 들어주는 별이 밝게 빛나는 것을 보지 못했니?
당장이라도 램프의 지니 쿠키를 찾으러 떠날래. 나 이렇게 멋진 모험 얘기는 처음이야.
공주맛 쿠키 기다려요!
호박마차와 마녀가 고쳐준 드레스라니. 꽤 내 취향인걸.
왕자는 나처럼 멋진 쿠키였겠지? 나도 진정한 용기로 백설공주 쿠키를 구해주고 싶어. <laughs>
들리지? 왕국의 쿠키들이 동화 속 이야기를 꿈꾸고 있는 게.
다들 같은 책을 읽은 거야? 그래, 알았어. 우리가 원하는 상상이 진짜가 되고 있는 거구나.
바로 그거야. 같은 이야기를 꿈꾸면 모두의 마음이 모여 별에 닿게 되거든. 자, 함께 별을 향해 간절히 소원을 빌어볼래?
와, 쿠키 왕국이라 그런가? 전부 쿠키들이잖아. 야호! 신나게 놀 준비 완료!
짜잔! 내가 도착했다네? 아하! 여기 축제가 열렸다며? 즐겁게 노는 거라면 빠질 수 없지. 얼른 가서 무슨 일인지 봐야겠어. 응? 아직 아무도 없는 것 같네. 다들 아직 축제에 대해 못 들었나 봐. 하하, 그럴 순 없지. 오, 친구들아, 여기야 여기! 달콤한 꿈으로 이루어진 쿠키 왕국에 어서 오라고.
반가워, 미키마우스 쿠키. 나만큼 신나고 재미있는 쿠키는 처음이야.
큰일이야, 큰일 났어. 이야기 속에서 나온 쿠키와 건물들이 줄을 지어 쿠키 왕국으로 오고 있어. 다들 쿠키 왕국의 만찬에 초대를 받았다고 들떠 있는 것 같은데. 신난다! 다른 세계의 쿠키들을 초대한 건 우리가 처음일 거야. 새 쿠키 친구들에게 바닐라 왕국의 후계자라고 나를 소개해야지.
하지만 여기까지 놀러 온 친구들을 실망시키면 쿠키 왕국의 체면이 엉망이 될 텐데.
어머, 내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겠네. 자, 모든 식기를 시럽으로 반짝거리게 닦고 바닥에는 레드벨벳 카페트를 깔아줘. 그리고 앨리스 쿠키의 질문에 대비해서 백문백답을 외워볼까? 와, 아이 참 용사맛 쿠키! 백설공주 쿠키한테는 사과 파이가 아니라 딸기 파이를 줘야지!
맞다! 바로 바꿀게요, 공주맛 쿠키님.
왕실의 파티라면 드레스가 닳도록 가봤다고. 쿠키 왕국을 대표해 손님들에게 환상적인 환영 만찬을 열어줄게.
멋져, 공주맛 쿠키.
무슨 소란인가 했더니 동화 속 마법 얘기 중이니?
딸기 크레페맛 쿠키. 멋진 소식이 있어. 우리가 읽은 이야기 속 쿠키들이 쿠키 왕국으로 올 거야.
그 책 난 안 읽었어. 공학자라서 환상 같은 거엔 관심이 없거든.
잘 왔어, 딸기 크레페맛 쿠키. 넌 여기 릴로 쿠키의 옆자리에 앉아줘. 릴로 쿠키의 단짝 친구인 스티치 쿠키는 외계에서 왔거든. 공학자인 너랑 말이 잘 통할 거야. 와플로봇 정비소에서 스티치 쿠키의 건강검진을 해줘도 좋고.
그건 재미있겠네. <laughs> 좋아, 날 끼워준 걸 후회하지나 말라고.
에리얼 쿠키를 위한 바닷물 수저도, 팅커벨 쿠키의 요정가루를 촉촉하고 신선하게 지켜줄 지퍼백도 다 준비됐지?
그럼 이제부터 꿈과 환상의 대축제를 시작하자. 성문을 활짝 열어줘.
예, 공주맛 쿠키님. 너무 늠름하고 멋있으세요.
쿠키 왕국은 꿈이 자라기 좋은 멋진 왕국이구나. 나까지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아. 나비들아, 모든 쿠키들에게 전해주렴. 꿈과 환상의 세계로 가는 문이 열렸다고.
어쩜 모든 게 다 아름다워요. 멋진 꿈을 많이 꿔왔지만 이런 꿈은 처음이에요.
추억은 밤하늘의 별자리처럼 아름다워. 함께 웃는다는 건 정말 특별한 일이야.